우리는 지난주에 이제 다윗과 함께 예루살렘을 떠나 나온 백성들, 그리고 압살롬 편에 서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 이 두 진영 사이에 전면전이 벌어졌던 본문 우리가 함께 나눴었죠. 하나님께서는 완벽하게 수적인 열세에 있는 이 다윗의 군사들을 도우시기 위하여 에브라임 수풀을 사용하셨다 하는 것 우리 함께 묵상했었지요. 그래서 다윗의 백성들을 아주 기적적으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안타깝지만 압살롬은 하나님을 떠난 자의 비참한 마지막을 또 경험하게 되었지요. 다윗과 그 백성들은 이길 수 있을까, 이겨야 하는데 했던 이 전쟁이 정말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큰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마냥 승리에 도취하여 기뻐할 수만은 없었어요. 다윗은 전쟁에 나가지 않고 있다가 압살롬이 전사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크게 슬퍼하게 됩니다. 18장 마지막 절인 33절, 18장 33절을 보시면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느껴지시죠? 또 충분히 다윗의 이 슬픔을 이해하실 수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마 여기 계시는 분 중에 단 한 분도 다윗이 어떤 심정이었을 거다 이해 못하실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우리 중 누구라도 다윗의 이 처지에 놓였으면 다윗과 똑같이 슬퍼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본문을 가만히 보면 어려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다윗은 이 전쟁을 과정 중에 전사하게 된 압살롬의 아버지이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압살롬과 싸워야 했던 백성들의 지도자, 그 백성들의 왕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 신하들, 나를 위하여 목숨을 걸고 싸우는 이 신하들이 이기려면 자기 아들이 죽어야 하고, 자기 아들이 살려면 나와 내 백성들이 희생을 감당해야 하는, 어느 편에도 온전히 설 수 없는 정말 말 그대로 고통스러운 상황이 된 것이죠. 오늘 본문 2절 말씀도 보시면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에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왕이 슬퍼한다라는 소식이 온 백성들에게까지 다 전해졌습니다. 여기서 2절에 나오는 이 백성들은 그냥 다윗과 따라 나온 백성들이 아니고 그 백성들 중에서 지금 다윗을 대신하여 요압과 함께 나가 싸운 전쟁에서 참전하여 승리하고 돌아온 군사들입니다. 승리의 영광을 안고, 그렇죠? 승리의 기쁜 소식을 안고 돌아오는 군사들인데 이 군사들에게까지 소식이 전해졌고 이 군사들의 얼굴에 웃음기가 싹 빠지고 돌아오는 군인들의 행렬은 침묵이 흐르게 된 것이죠. 전쟁을 마치고 성읍 가까이 임시 거처, 왕의 임시 거처 가까이 들어와 보니 온 성읍이 초상집 분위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느 군사가 여기서 우리가 이겼노라고 외치고 어느 신하가 여기서 승리의 깃발을 흔들 수 있겠습니까? 3절도 여러분 보시겠어요? 3절 보시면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승리했고 승리의 영광을 자축하고 기쁨을 나누는 것은 고사하고 어떤 모양입니까? 패배한 전쟁에서 겨우 목숨을 건지고 돌아온 그런 패잔병의 수치스러움을 느끼는 모습으로 성읍으로 들어갔다. 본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참 어렵습니다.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아버지로서 아들의 죽음을 애도하고 아파하는 것 너무나 당연하고 이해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서 다윗에게 그래도 당신은 왕이니 당신을 위하여 전장에서 수고한 군사들, 승리하고 돌아온 군사들이 있으니 왕은 여기서 이렇게 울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다윗에게 너무 가혹한 것 같아요. 간혹 보면 이제 주석에도 보면 다윗이 여기서 우는 이 행동을 부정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그런 주석도 이제 간혹 있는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아버지로서 어찌 않을 수 있겠어요. 그렇죠? 이렇게 장례를 이렇게 섬기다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간혹 계신 것 같아요. 이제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천국으로 떠나보내고 그 슬픔의 장례 일정을 지내면서 예를 들어서 우리 어머니가 천국에 가셨으니까 슬퍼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천국을 갔는데 천국 간 가족을 두고 우는 건, 슬퍼하는 건 믿음이 부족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그렇지 않지요. 그죠? 천국은 가셨어도 나랑은 헤어졌잖아요. 아들이 이 나라 울타리 안에 있는 군대만 아들을 보내도 엄마의 마음은 슬프고 아프고 눈물이 나는데 언제 다시 만날지 모르는, 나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그곳으로 그렇게 이별을 하고 슬퍼하는 건 마땅한 일이고 또 당연한 일입니다. 그렇죠? 울다가 슬퍼하다가 문득 장례 예배를 드리는 중에 다시 만날 소망을 마음에 이렇게 새겨주실 때 위로가 찾아오잖아요. 그럴 때 마음이 조금 더 누그러지고 평안해지지 않습니까? 그럴 때 잠시 슬픔을 멈추고 위로는 위로대로, 소망은 소망대로 마음에 품고 감사함으로 누리면 되지요. 또 그러다가 장례 예식이 진행되면서 또 슬픔의 고비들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럴 때 또 같이 슬퍼하고 울면 됩니다. 슬퍼한다고 믿음이 없는 거 아니죠. 그렇죠? 그렇지만 믿음 안에서 슬퍼할 때에는 틀림없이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어요. 슬프지만 위로가 있습니다. 또 아프지만 그 아픔에 싸매어짐이 있습니다. 슬퍼하지 않는 거, 아파하지 않는 거, 그것이 믿음이 좋은 것이 아니고 믿음 안에서 슬퍼할 때, 믿음 안에서 아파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슬픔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아픔을 만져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이고 성도의 걸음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은 우리는 감정에 있어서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만져주심으로 말미암는 일정한 선이 생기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일정한 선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거죠. 슬프다, 분하다, 원망스럽다 해서 아무 말로나 그 감정을 다 쏟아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 보면 다윗이 했던, 슬퍼하며 했던 고백들 중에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면, 이 고백, 우리 한국 사람의 정서에서는 충분히 이해할 수도 있고 또 많이 우리가 이렇게 사용했을 법한 그런 고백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을 사용할 때 신중해야 하는 표현이지요. 이해는 할 수 있지만 믿음 안에서의 슬픔이라고 보기에는 아쉬운 부분이 참 많이 있습니다. 슬퍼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어떤 내용으로 어떤 말로 슬퍼하느냐, 슬퍼하는 내용의 문제가 있는 것이죠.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이렇게 울부짖으며 슬퍼하면 다윗을 살리고 다윗을 보호하기 위해 목숨 걸고 싸움에 나간 그의 신하들은 어떤 마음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 전장에서 다윗의 신하들 중에 전사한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또 어떻습니까? 다윗에게 언약을 주시고 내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라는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수풀을 사용하셔서 다윗을, 그 군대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은 어떻게 봐야 합니까? 그렇지요? 이해는 되지만 이 고백보다는 압살롬아, 네가 형을 죽였을 때 그때 내가 너를 조금만 더 너그러이 생각해서 용서했었더라면, 이렇게 고백하며 슬퍼할 수 있지요. 아니면 그랄로 네가 도피했다가 돌아왔을 때 내가 너를 조금 더 용서하고 따뜻하게 맞아 주었었더라면, 이렇게도 얼마든지 슬퍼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했었더라면 하나님이 더 기뻐하셨고 이 관계가 새로워졌을 가능성을 우리는 충분히 가지고 있게 됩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의 감정을 다루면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우리의 고백이, 감정의 내용이 달라지게 됩니다. 달라지게 만들어 주시지요. 창세기의 요셉 잘 아시죠? 요셉 형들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얼마나 큰 좌절과 아픔이었겠습니까? 애굽에 팔려간 후에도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 아픔이 없었겠습니까? 눈물이 없었겠습니까? 그 절망과 그 고통의 세월을 지내왔던 요셉.
고통이지만 그의 인생의 이 고통이 끝까지 원망과 또 불평 섞인 고통으로만 남지는 않았다라는 사실이죠. 창세기 45장 5절 말씀에 보시면 요셉이 형들과 다시 만난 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을 팔았던 형들의 행동, 우여곡절 끝에 애굽에 와 있는 자기의 처지, 이 모든 것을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먼저 나를 보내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형들을 다시 만난 기쁨과 또 안타까움과 반가움, 이 마음으로 한참을 운 후에 요셉이 한 말이지요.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아픔도 있었고 고통도 있었는데 버림받은 사람은 요셉인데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런 상황을 이렇게 해석해야 한다라고 여기고 배우고 준비한다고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니지요. 그 과정이 힘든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고백도 아닙니다. 믿음 안에 있을 때, 믿음 안에서 다루어 갈 때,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 그 상황, 그 처지, 그 형편을 새롭게 보게 하실 때 이 고백을 우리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의 상황, 우리의 형편, 또 우리가 각자 다르지만 모두가 다 가지고 있는 한계와 약함, 심지어 이런저런 감정들까지도 꼭 한 분 한 분 우리 하나님이 찾아가 주셔서 하나하나 만져주실 수 있기를, 그 은혜를 속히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쁜 경험이야, 나쁜 감정이야, 이렇게만 여겨졌던 감정과 경험들 속에서도 놀랍게 요셉처럼 놀랍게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깨닫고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은혜 꼭 누릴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윗도 하나님 앞에서 그 지켜야 할 선을 잘 지키지 못한 면이 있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압도 자신이 지켜야 할 선을 많이 넘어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5절 말씀인데요.
5절 보시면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을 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 5절부터 7절까지 해서 요압이 왕에게, 다윗에게 찾아가 항의한 내용입니다. 이 5절에서 요압이 한 말의 내용을 잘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왕과 왕의 가족들 모두의 생명을 구원한 부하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셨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선을 크게 넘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십니까? 요압 자신이, 그리고 요압과 함께한 군사들이 다윗과 그 가족의 생명을 구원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죠. 아닙니다. 요압과 함께 동행한 군사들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는 이 일을 위해 쓰임 받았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요압은 쓰임 받았을 뿐입니다. 착각하면 안 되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요압이 없었어도, 요압이 아니었어도 하나님은 이 일을 똑같이 행하셨습니다. 지난주에 봤던 거 우리가 기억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보았습니다. 눈에 띄었습니다. 전쟁에 참여한 군사들은 알았습니다. 그러나 요압은 외면했지요. 분명 칼에 죽은 자보다 수풀에 죽은 자가 많은 게 눈에 보였으나 외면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지금 일하고 계시는구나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 앞에 물러나 자신을 낮추지 않았던 것이죠. 여러분, 잘 보십시오. 얼마나 요압이 교만해져 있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 하나님의 도움을 은혜로 여기지 못하면, 은혜로 여기는 마음을 잃어버리면 반드시 요압이 갔던 이 교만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요압의 마음이, 그 속마음이 그대로 잘 드러나고 있지요. 요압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다윗, 이제 다윗도 한물 갔다. 다윗도 젊을 때나 다윗이지 이제 나 요압이 없으면 다윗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틀림없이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7절에 보면 그런 마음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7절을 보시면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야, 요압이 정말 무서운 게 없습니다. 그죠? 왕 앞에서 왕에게 지금 협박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당장 나가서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지 않으면 어떻게 될 거라고 협박합니까? 모든 백성과 신하들이 왕을 두고 떠날 것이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요압이 지금 맘만 먹으면 이 신하들, 이 백성들 다 이끌고 다윗 버려두고 내가 데리고 갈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참 안타깝게도 요압은 선을 많이 넘어서 왕의 운명은 지금 나, 이 큰 공을 반복하여 세우고 있는 요압의 손에 왕의 운명이 달려있다. 이렇게 확고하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교만이지요? 두려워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시대에 왕 앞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건 정말 두려움을 갖지 않고 있다라는 뜻이지요. 여러분, 요압이 공을 세웠으면 몇 번을 세웠겠습니까? 승리를 거두었으면 몇 번의 승리를 거두었겠습니까? 이스라엘과 다윗에게 큰 기여를 했으면 몇 번을 했겠습니까?
그죠? 고작 그 몇 번의 성공, 고작 그 몇 번의 성취만으로도 이렇게 하나님을 거스르고 관계를 깨고 충성스러웠던 그 삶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것, 이것이 요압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본성이고 죄성이지요. 날마다 날마다 엎드려야 합니다. 많은 시간, 많은 시간을 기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무릎을 꿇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내 마음에 100%가 다 담긴 고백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저는 하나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제 삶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 앞에 엎드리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짧게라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말 그대로 한낱 인생에 불과하지요. 시편 103편 15절 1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이 이스라엘의 뜨겁고 건조한 그 바람 한 번만 불어도 다 말라버리고 시들어버리는 풀, 꽃과 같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람이 지나면 다 없어지고 그 있었던 흔적조차도 남지 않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다. 그렇죠? 그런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임을 알고 그런 우리를 향하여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과 시선이 있음을 알고 그 앞에 엎드려 은혜를 입고 주님을 의지해야지요. 그것이 믿음 안에 머물 수 있는 길입니다. 우리에게 당연하게 여겨졌던 그 모든 것들 중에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에게 채워주지 않은 것 하나라도 있겠습니까? 우리의 오늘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요 선물입니다.
다윗은 참 이렇게 선을 크게 넘는 요압의 도발에도 불구하고 아무 말 하지 않고 다윗은 요압의 요청대로 그대로 행동합니다. 8절이지요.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왕은 다윗은 요압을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요압이 한 행동, 그의 말, 그의 수위 매우 선을 넘었지만 네가 잘못했으니 너의 말을 따를 수 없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 대꾸하지 아니하고 조용히 일어나 성문으로 나갔습니다. 성문에 마련되어 있는 출입문이 아니라 그 출입문 위에 마련되어 있는 임시로 마련되어 있었던 다윗의 왕의 자리에 와서 앉았습니다. 백성들이 소문을 듣고 몰려들었지요. 이 백성들이 어떤 백성들입니까? 그냥 태어나 보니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고 예루살렘에 남아있을 수 있었지만 남아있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편안했겠지만 다윗을 위하여 다윗과 함께 피난길에 오른 백성들 아닙니까? 그렇지요? 그 백성들 대부분은 다윗을 위하여 목숨 걸고 전쟁터에 나아가 싸웠던, 자기의 생명을 다윗에게 내놓았던 정말 충성스러운 백성들이지요. 얼마나 사랑스러운 백성들입니까? 그러니까 요압의 말이 일부는 맞아요. 이 백성들을 두고 마냥 마냥 슬퍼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각자 다 자기 집으로 들어가 있었지만 백성들은 왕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왕이 나와 위로해 주기를, 왕이 해주는 칭찬과 격려를, 왕이 해주는 승리의 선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늦은 감이 없진 않지만 다윗은 잠시 자기의 감정을 뒤로 미루어 놓고 성문에 와서 앉아 백성들을 만났지요. 왕은 슬픔을 내려놓고 백성들을 바라보고, 백성들은 승리의 기쁨을 잠시 뒤로 하고 여전히 슬픔에 젖어 있는 왕을 바라보는 이 모습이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모습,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과 그 백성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기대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모습도 이런 모습이지요. 나의 권리를 위해서라면, 나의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라면 무슨 말도 무슨 행동도 서슴지 않고 하려고 하는 이런 시대 속에 우리는 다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광안제일교회는 뚜렷하게 그런 시대를 역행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기 권리, 자기 필요, 내가 원하는 것, 이것 주장할 수 있지만, 맞는 말이지만 그것은 일단 잠시 뒤로 하고 상대방의 필요, 나를 필요로 하는 자리, 내가 해야 할 역할과 나의 섬김의 자리를 먼저 찾아가서 먼저 채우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섬김, 먼저 옆을 바라보는 그런 마음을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고 우리 광안제일교회 속에 하나님이 풍성한 사랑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